그 실습실로 이렇게 만든 거라서 여기서는 저희가 일 년에 한 이백 명 정도 교육.
드리고요. 그다음에 대구하고 달리 저희가 백신 산업 생태계를
아주 위험하기 때문에.
귀한 그 <laughs> 그래요. 자, 글쎄 뭐 여의도 정치 문제를 이 국가의 백년 대계를 지금 우리가 가늠해야 되는 이런 오송재단에 와서 언급하기에 좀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당의 결정에 승복하고 따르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저는 뭐 경기를 심판하는 그 주최 측에서 공정하고 합리적인 그 운영을 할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운영 방식에 승복하고 따를 생각입니다. 제가 박 전 대통령의 관련 사건을 특검에 파견 가서 수사에 관여한 것은 맞습니다. 공직자로서 정부의 인사 발령에 따라 제가 저의 소임을 다한 것뿐이고, 또 우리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장기 구금에 대해서 안타까워하는 그 많은 분들, 그 지지자분들의 그 마음에 대해서는 제가 일정 부분 공감한다고 말씀을 드렸고, 우리 유경.